안녕하세요. 필승투자 부팀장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팔일 오후 세 시입니다. 영상 시청 전에 필승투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엔젠바이오 분석 영상과 필승투자 주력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뉴욕 증시가 상승 마감한 가운데 전기차 업체 테슬라는 칠 점 구사 퍼센트 급등하면서 팔백 달러 선을 돌파하며 이번 상승으로 테슬라는 사상 처음으로 페이스북 시가총액을 추월했으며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에 이어 에스앤피 오백 지수 시가총액 순위 오 위에 올라섰습니다. 금일 국내 증시는 현대차와 애플이 애플카 생산 협력 협의 소식에 상승세가 나왔는데요. 현대차는 애플과의 전기차 배터리 생산 협력설에 협의 중이나 이제 초기 단계여서 아직 구체적으로 결정된 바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자동차 대표주, 자동차 부품, 자율주행, 전기차, 이차전지 테마가 상승세를 기록 중이며 코스피는 이제 삼천백 선을 넘기면서 현대차 소식이 지수 상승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증시 수급으로는 코스피 외인 일조 이천억 원 순매수, 기관은 일조 일천억 원을 매도하면서 코스닥은 개인 삼천억 원 매수, 기관은 이천억 원 매도 중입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삼천백사십칠 포인트고요. 코스닥은 구백팔십사 포인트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엔젠바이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엔젠바이오는 십이월 십일 신규 상장한 종목이며 공모가 만 사천 원에 기술특례 상장한 종목입니다. 엔지에스 기반의 정밀진단 제품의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고요. 바이오 기술과 아이티 기술 결합을 통한 정밀 분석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으며 유전자 패널과 유전체 데이터 종합 분석을 제품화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 엔지에스 기반 체외 진단기기 삼 등급 식약처 허가를 받았으며 정밀진단 플랫폼을 활용한 정밀진단 제품을 상용화하고 있습니다. 주요 주주로는 젠큐릭스가 최대 주주이며 케이티투자조합이 이 대 주주입니다. 케이티 사내벤처 일 호로 시작한 엔젠바이오는 상장 이후에 급등과 급락을 이어가면서 금일 주가는 점 오 퍼센트 하락한 이만 구천 원입니다. 하락 원인으로는 전날 장 마감 이후에 체외진단 의료기기 제조 허가 신청한 것을 자진 취하했습니다. 이렇게 공시가 나오면서 시간의 단일가에 하락하고 이제 금일 거래에도 반영이 되면서 하락 마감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자진 취하 사유는 품위약품 안전처의 보완자료 요청 중 일부 자료인 임상적 성능시험 결과 보고서의 아이알비 심의 일정 소요로 자료 보완 기한 일월 칠일까지 제출이 어렵다고 판단했기 때문인데요.
엔젠바이오 측은 향후 자료가 보완이 완료되는 대로 제조 허가 신청을 다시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일월 십일에는 벤처금융 등의 보호예수 물량 삼백사십육만 주가량의 보호예수가 풀림으로 그 물량만큼 주가에는 혼동 및 하락의 큰 원인으로 작용될 수 있어서 추가 하락 가능성이 높다고 좀 판단이 되는데, 월요일날 이제 보호예수 물량으로 인한 하락세가 일 차 지지선 이만 팔천 원까지 지지가 된다고 하면은 다시 이전 고점을 향해 공략 가능해 보이는 종목입니다. 자, 다음으로 저희 필승투자 주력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현재 주가 구천오십 원, 시총은 이제 팔천팔백억 원대, 피비알은 영 점 사오로 저평가된 우량 주식에 속하며, 차트 이제 주봉으로 이렇게 보시면 육십 일선까지 우상향 정배열로 틀어지면서 땡땡그룹 관련 등의 여러 상승 요소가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은 충분합니다. 필승 투자의 이제 주력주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 번호로 필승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다수의 자격증을 보유한 전문가 팀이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